오늘은 야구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KBO 리그의 새로운 역사가 탄생했습니다. MLB 스카우터와 구단들의 관심도 김도영에 집중되고 있으며 김혜성을 보러 왔다가 역사적인 순간을 직접 본 MLB 스카우터는 김도영에게 홀딱 반했다는 표현까지 쓰며 극찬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8월 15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기아타이거즈와 키움히어로즈의 경기. 1만 6천 명의 관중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고 모두의 이목이 집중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당시 기아는 3대1로 앞선 5회 초 1사 1루 상황이었고 그 중요한 순간에 타석에 들어선 선수는 바로 김도영 선수였습니다. 그의 타석을 지켜보던 팬들은 숨을 죽이고 긴장된 눈빛으로 지켜봤습니다. 사실 김도영은 이 경기 전까지 29개의 홈런과 33개의 도루를 기록하고 있었고 한 개의 홈런만 추가하면 30홈런 30도루라는 KBO 역사에 남을 기록을 달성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홈런 하나만 더 치면 되는데 그 부담감이 얼마나 컸을까요? 김도영은 당시 7경기 연속 홈런을 치지 못했기에 많은 기대와 동시에 걱정이 섞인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김도영 선수는 평소처럼 침착하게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첫 타석에서 큰 파울 홈런을 기록하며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내기도 했지만 그게 오히려 타격감을 끌어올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세 번째 타석에서 김도영은 기다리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키움의 에이스 헤이수스가 던진 시속 149km의 빠른 직구가 들어오자 김도영 선수는 주저하지 않고 그대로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그리고 그 공은 중견수 뒤 담장을 넘어가는 130m짜리 홈런으로 이어졌죠. 팬들은 환호했고 김도영 선수는 마침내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 홈런으로 김도영은 KBO 리그 역사상 9번째 30홈런 30도루 클럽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젊은 나이인 20세 10개월 13일이라는 최연소 기록으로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 최연소 30-30 기록은 1998년 현대 유니콘스의 박재홍 선수가 세운 22세 11개월 27일이었죠. 김도영은 이 기록을 2년이나 앞당겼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점은 바로 경기 수입니다. 김도영은 111경기 만에 이 대기록을 세우면서 2015년 에릭 테임즈가 세운 112경기 최단 기록도 갈아치웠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최연소, 최단 기간이라는 두 가지의 대기록을 동시에 달성하며 KBO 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김도영의 대기록은 KBO 리그뿐만 아니라 미국 메이저리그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MLB에서도 30-30을 달성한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인데요. 특히 최연소로 이 기록을 세운 마이크 트라우트가 21세 2개월 1일에 달성한 것과 비교해보면 김도영은 그보다도 빠른 기록을 세운 셈이죠. 그만큼 김도영 선수의 잠재력과 미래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 후 김도영 선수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 타석에서 파울 홈런을 치면서 아쉬움이 남았지만 오히려 마음을 가볍게 먹고 타석에 나설 수 있었습니다. 팀이 이기는 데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는 이어서 40-40은 생각하지 않고 팀 승리에만 집중하겠다 고 말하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죠. 인터뷰가 끝난 후 기아 선수들은 음료수와 물을 김도영 선수에게 부으며 대기록 달성을 축하해줬습니다. 이번 대기록의 달성이 큰 의미가 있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15일 고척에서 열린 경기에는 사실 깜짝 손님이 와 있었는데요. 바로 MLB 스카우터들입니다. 이들은 키움의 김혜성 선수를 보기 위해 고척 야구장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김도영이 대기록을 세운 15일 고척 스카이돔에는 미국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이 다수 방문해 있었습니다. 이들의 원래 목적은 바로 키움의 간판 타자 김혜성 선수를 보기 위해서였죠. 김혜성 선수는 이번 시즌 타율 3할 3푼에 11개의 홈런을 기록하며 리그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게다가 김혜성 선수는 이번 시즌이 끝난 후 메이저리그 진출을 염두에 두고 포스팅을 앞두고 있어 MLB 스카우터들의 관심을 받고 있죠. 하지만 이날 MLB 스카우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선수는 김혜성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기아의 슈퍼스타 김도영 선수였죠. 한 스포츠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이날 경기를 지켜본 대부분의 MLB 스카우터들은 김혜성 선수를 보기 위해서 경기장을 찾았지만 경기 후에는 김도영 선수에게 완전히 마음을 빼앗겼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부 키움 팬들은 김도영에게 밀려서 분하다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스카우터는 김혜성 선수를 구경하러 왔지만 정작 김혜성 선수는 4타수 무안타를 기록하고 김도영 선수는 대기록을 달성했으니 키움 팬들이 아쉬워하는 것도 이해가 가네요. 김도영 선수가 MLB 스카우터들 앞에서 엄청난 타격 능력을 선보이며 대기록을 달성하자 MLB 스카우터들도 김도영을 입을 모아 칭찬했다고 하죠. 이런 와중에 한 MLB 스카우터가 김도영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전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 MLB 스카우터는 김도영의 타격 능력은 당장 MLB에 데려와도 충분히 먹힐 만한 실력이며 얼마나 더 성장할지 매우 기대된다고 밝혔는데요. 스카우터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도 김도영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김도영의 행보를 주목하는 구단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김도영 선수는 30-30 달성 전부터도 MLB 스카우터들의 관심을 꾸준히 받아왔습니다. 김도영은 4월 한 달 동안 10홈런 10도루를 기록하며 월간 10-10이라는 KBO 리그 사상 첫 기록을 세웠고 7월에는 KBO 역사상 두 번째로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를 달성하는 등 눈에 띄는 활약을 이어가고 있었죠. 이번에 김도영이 이전보다 더욱 큰 관심을 받는 이유는 바로 역대 최연소 30홈런 30도루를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불과 20세 10개월 13일의 나이로 이 대기록을 세웠고 30-30은 MLB에서도 쉽게 나오는 기록이 아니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의 잠재력은 미국에서도 특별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빠른 발과 파워 그리고 종합적인 타격 능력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충분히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김도영 선수의 MLB 진출은 언제쯤 가능할까요?
많은 타이거즈 팬들은 김도영 선수가 기아에서 오래 뛰어주기를 바라고 있지만 만약 MLB에 진출한다면 언제쯤에 갈지 궁금해하실 겁니다. 현재 김도영 선수의 남은 KBO 리그에서의 서비스 타임은 4년입니다. 따라서 만약 김도영이 포스팅 시스템을 통해 메이저리그로 진출한다고 가정하면 가장 빠르면 2028년 시즌 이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포스팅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고 KBO 리그에서 풀타임 6년을 채운 후 FA 자격을 얻어 MLB에 진출한다면 그 시기는 2030년 정도가 될 것입니다. 물론 김도영 선수에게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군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만약 병역 문제를 해결한 후 포스팅을 통해 MLB에 도전하게 된다면 가장 빠르면 2028년 시즌이 끝난 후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겠네요. 현재 MLB 스카우터들의 반응을 보면 김도영 선수에 대한 기대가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김도영 선수 자신은 팀의 승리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며 아직 MLB 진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밝힌 바는 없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감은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김도영 선수의 지금 같은 성장세라면 미국에서도 충분히 활약할 거라고 팬들은 믿고 있습니다. 기아 팬들은 김도영의 MLB 진출을 기다리면서도 당분간은 기아에서만 활약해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을 것 같네요. 김도영 선수는 앞으로도 KBO 리그에서 더 많은 기록을 세우며 MLB 진출을 향해 한 발 한 발 나아갈 것입니다. KBO 리그의 새로운 스타 김도영 선수, 앞으로 얼마나 더 놀라운 기록들을 세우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야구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